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은 디모데후서 일 장 말씀을 가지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로 이 절 말씀인데 이 절을 봅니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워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워라. 말씀 묵상하면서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디모데와 같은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야만 지금의 사역이 중단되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바울은 순교했죠. 디모데는 최선의, 최선을 다해서 바울의 사역을 이어나갔고 디모데는 초대교회 최고의 지도자로 그렇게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 후계, 후계자를 세우는 것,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수원중앙교회, 아, 침례교회 김장한 목사님은 극동방송의 사장이고 그리고 한국인으로는 최초로 침례교 세계연맹의 총회장이 되어서 많은 그러한 크리스찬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신 그런 분인데, 지구촌교회 이동훈 목사님도 이분의 도움으로 신학 공부를 했고 또 이렇게 도움받은 목회자들이 무려 팔십 명이 넘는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김장환 목사님이 있기까지는 누군가 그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도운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는 전쟁 중에 고통받는 가난하고 소망 없는 그런 열일곱 살의 소년에 불과했는데, 그런데 칼 파워스라고 하는 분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의 인생이 역전이 됩니다. 미국의 가난한 탄광, 탄광촌에서 태어난 칼 파워스라고 하는 사람은 가난으로 인해서 이제 군에 지원하고 그리고 전쟁 중인 한국에 오게 됩니다. 이때 열일곱 살의 김장환 목사를 만난 건데, 이 전쟁으로 인해서 무려 삼만 사천 명의 미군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미군들 대부분이 빨리 고국으로 되돌아가려고 애를 쓰던 그때에 그는 육 개월에 한 번씩 돌아오는 귀국 기회를 다섯 번이나 포기했다 그래요. 이유가 뭐냐? 이 김장환이라고 하는 소녀를, 소년을 미국으로 데려가려고 했던 거죠. 결국 그는 이 김장환을 데리고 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명문고등학교인 밥 존스 고등학교에 그를 입학을 시켜요. 그리고 대학 공부까지 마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자신은 이 뒷바라지를 위해서 대학 입학도 뒤로 미루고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소년이 공부를 다 끝마치고 한국에 돌아간 후에야 대학에 들어가서 공부를 했다 그래요. 칼 파워스라고 하는 사람의 헌신적인 그러한 도움과 헌신이 있었기에 김장환이라고 하는 인물이 존재할 수 있었고, 또 이 김장환 목사를 통해서 다른 많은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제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 저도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나름 어, 열심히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교회학교 또 중고등부 청년의 사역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고, 그리고 또 끊임없이 제자훈련을 해왔습니다. 제가 매일 큐티 나눔 묵상을 하는 것은 어, 저의 큐티 묵상 나눔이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고, 그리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 나갈 그러한 위대한 인재, 하나님의 인재들이 세워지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떤가 한번 스스로를 살펴보고, 음, 우리가 믿음의 다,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는 일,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어, 삼 절로 오 절 말씀인데 오 절을 봅니다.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밤낮으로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의 눈물을 생각하면서 그를 다시 만나보기를 소망했습니다. 그의 기쁨이 가득 차게 될 것이기 때문인데요. 바울은 디모데 속에 있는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하면서 이 믿음이 그의 할머니와 어머니를 거쳐서 그의 속에 내려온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라고 하는 뜻인데요. 어, 디모데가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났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신실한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의 거짓 없는 믿음을 유산으로 받았는데 이 믿음은 할머니에 이어서 어머니로 그리고 디모데에게로 이어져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믿음의 신앙 명문, 명문가를 꿈꾸라는 것입니다. 신앙 명문가라고 하는 것은 자녀 교육에 헌신한 신앙 일 세대가 믿음의 자녀를 낳아 기름으로 이 세대, 삼 세대에 걸쳐서 신앙 명문 가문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수세대에 걸쳐 신앙의 계승이 이루어지고 자녀들이 거룩한 비전을 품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신앙의 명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명문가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축복하신 증거요, 하나님이 그 가정에 함께 하신 증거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개신교의 최고의 명문가는 웨슬레가를 들 수가 있는데 존 웨슬리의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다섯 살이 되기 전부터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순종의 품성을 가르쳤다 그래요. 또 어머니인 수산나는 자녀 교육에 대한 원칙을 정하고 그 원칙에 따라서 그렇게 행동하도록 실천을 했다고 합니다. 가정에서는 아버지의 권위를 최우선으로 두고 모든 자녀들을 동등하게 사랑하되 자녀들과 일대일의 시간을 반드시 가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자녀교육의 원칙이 믿음의 가문으로 이어졌고 이 가정에서 결국 감리교의 창시자이자 위대한 설교가인 존 웨슬리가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제 아내는 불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어, 그 아버지 어머니 전도하고 또 장인어른 장모님을 전도했습니다. 사실 불신자 가정에서 태어나서 목사가 되는 것 정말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믿음의 가정들을 부러워했는데 어, 딸이 하나밖에 없어서 어, 제 믿음의 유산이 음, 그렇게 혈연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희 우리 성도들이 믿음의 신앙 명문가를 이루어서 어, 디모데와 같은 그런 위대한 인물이 세워지기를 어, 간절히 어, 소망하고 있습니다. 대대로 이어지는 신앙의 유산, 이것이야말로 어, 그의 후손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가장 큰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부모가 먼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바른 믿음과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신앙의 원칙을 결단하고 치열하게 삶으로 그 믿음을 살아내는 것을 자녀들이 지켜보면서 자연스레 부모의 신앙 원칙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부모의 모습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오늘 나는 어떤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 대한민국에 정말 이런 신앙의 명문가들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와 또 세계 선교를 주도하는 디모데와 같은 그런 인물들이 우리 교회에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육 절로 팔 절 말씀인데 육 절을 봅니다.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그랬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일깨워서 그가 안수받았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사를 다시 불타오르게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기에 주님을 증언하는 일이나 주님을 증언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해 고난에 동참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성령 충만함으로 사명감을 새롭게 불태워야 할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에베소에 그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그 당시는 로마의, 로마 황제의 방화 사건으로 인해서 누명을 쓴 기독교인들이 어, 그렇게 죽임을 당하는 박해의 시기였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때에 디모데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인 성령으로 그렇게 덧입음을 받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성령 충만하라. 자, 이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성령 충만이겠죠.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 안에 성령의 능, 능력이 흘러넘치게 되고 자신과의 그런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고 악한 세력과 싸워 이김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야만 바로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매 순간 우리의 생각과 행위를 주장하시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아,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 어, 우리가 다시 이렇게, 어, 이렇게 일으켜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가 있죠. 그리고 이게 다시 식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걸 다시 불일 듯 일으켜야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뭔가요? 어, 기도예요. 성령은 불이고 기도는 나무라고 본다면 불이 활활 타오르기 위해서는 기도라고 하는 나무를 집어넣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순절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는 제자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나타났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전에 믿음의 성도들은 정말 나무 뿌리를 뽑을 만큼 그런 간절한 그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음, 그 어느 때보다 절박하고 간절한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떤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음, 기도도 습관이고요. 기도하는 것도 습관이고 기도하지 않는 것도 습관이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도 습관이고요. 또 어, 충만하지 못한 것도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나 자신 돌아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으로 불타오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고 신앙의 명문가를 꿈꾸며 성령 충만의 그러한 은혜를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